종아리 퇴축술은 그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시작이 됐죠. 그 절개식 방법이었고, 그 당시에는 절개를 해서 신경을 처리해서 근육을, 어, 모양을 만드는 방법이었는데, 아무래도 전신마취와 수면, 수면마취에 대한 부작용이 있었고, 그리고 또 하나, 어, 절개선을 긋기 때문에 자국이 많이 남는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. 그러다, 그러다가 이 종아리 시술이, 아, 이천 년도에 들어와서, 어, 째지 않고 그 어떤 특수한 바늘과 절연침을 이용해서 하는 신경용해술, 이중신경용해술, 그리고 삼중차단술, 쓰리디 매직 슬림까지 발전하게 됐지요. 그 아직까지 그 국내에서 시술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고, 서양에서는, 서양이나 다른 외국에서는 이루어지지 않는 걸로 알고, 알려져 있습니다. 종아리 알이 두꺼워지는 이유, 첫 번째는 선천적인 이유가 가장 크죠. 엄마 아빠가 갖고 있는 종아리 알이 크면 당연히 얼굴 모양이 닮듯이 다리 모양도 닮아질 수밖에 없고, 두 번째는 많이 쓰면 쓸수록 발달한다. 즉, 살을 빼기 위해서 달리고 뛰고 걷고 파워워킹하고, 물론 건강에 좋을지 모르겠고 유산소 운동이 되기 때문에 살도 빠질 수 있으시겠죠. 하지만 종아리 알은 그만큼 더 발달할 수 있다는 거.